이거 저기 그때 그만 마늘.
스페인인가 뭔가 그 마늘이요?
응.
여기가 몇 평이나 될까? 이렇게 쪼로록 해가지고
한 삼백 평이 이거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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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수 요거 요거 들어서.
길잖아요, 쭉. 백 평은 더 될 것 같은데? 집 앞에 밭이 팔십 평인데. 마늘 어때요, 올해? 별로예요? 괜찮아요.
마늘 뭐 이 정도면 손질해 이거 다 사서 그냥
몇 접이라고 하잖아요. 몇,
두 사람 백접은 데 같이 백접도 더 해야 되는 건데.
그렇죠. 숫자, 숫자로는 그만치 나왔죠. 몇 킬로나 나가는 거예요, 이거 마늘이? 몇 킬로나 나갈까? 그냥 지만 나가가네.
돈 안 받고. 그냥 그냥 이렇게 해서 휘쳐놓으라 그러면 말른 년에 엄마가 다 이거 할 거야 골고루 이렇게.
내가 너 어떻게 돼?
마른 년에 이거 다 손질해야 돼. 이런 거 쏟아지고.
대, 대충 펼쳐놓으라고?
아, 대충 아, 펼쳐놓기만 해야지 어떻게.
응, 펼쳐놓기만 하라고 말르라 그러는 거지. 거기서 썩으면 배가 찌물르니까.
마늘 공장
이 사람도 어디 가서 이거 좀 찍지.
차에 갔을 거야 아마.